아 진짜 아, 걱정이다. 아. 솔직히 뭐 여기 장치면 뭐 기계는 괜찮은데 사람이면 그 사람 조심하라고 얘기해. 놀라서 도망가다가 딱 치다가 조심해. 마우스피스 끼고 들어갈래? <laughs> 아 진짜로.
아 뭐야? 나 진짜 싫어하는데 이거.
아, 오야, 아, 오야,
아! 아!
아 진짜.
여기 들어가요?
음악 소리. 아! 아! 진짜.
어!
아! 아! 아, 진짜 나 기 빠지는데 이거.
아.
안 다쳤어?
네, 안 됐어요.
아, 여기로 들어가래? 절로 가는 거 아니야?
좌회전, 아까 좌회전 하라 그랬어.
오면 진짜 혹시 사람이 오면 죽는다.
아. 이런 건 무슨 냄새야?
근데 여기 왜 들어가? 일로 가래?
이 방에서 여러분이 찾아야 할 도구는 마늘 목걸이에요.
마늘 목걸이?
야! 야 진짜 하지 마, 하지 마.
예. 여기 사람 있으면 놀래게 하려고. 아! 저럴 줄 알았어 내가. 아! 저럴 줄 알았어 내가. 아! 이거를.
아 진짜 내가 친다.
아우 나 뒤에 진짜 오기만 해.
오늘 친다.
아 이거 영양소 지금 치우면 안 되나? 아! 아! 야! 아, 허리 아파. 아!
어, 이상한 거 날라왔어. 죄송합니다. 본, 본의 아니게 그 뜻이 아니었는데.